심심해 죽겠다는 표정이로군.
어때? 내가 바로 유명하지? 나이아라야. 몸풀기 정도였어.
그래서 할 말이 뭐야? 그냥 건드린 거면 죽여버린다.
유능한 분들이 많으니 후회는 없을 거예요. 웬디 스카우트 센터에 어서 오세요.
그래서 할 말이 뭐야? 그냥 건드린 거면 죽여버린다.
이 창은 교주님께 하사받은 겁니다.
황금교단 놈들, 지원 온다던 사람들은 왜 안 오는 거야?
다들 이런 곳에 계셨군요. 무사하셔서 다행입니다. 여러분을 지원하기 위해 왔습니다. 사제 레테라고 합니다.
레테님이라고요? 어디선가 본 것 같은...
왜 그러시죠?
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레테님이 워낙 유명하셔서 제가 착각했나봐요.
어,
그보다 호위 사제께서 와주시다니 정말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전 아직 아무것도 한 게 없는걸요. 여러분이라도 찾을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낯선 차림을 하고 계셔서 몰라보고 지나칠 뻔했거든요.
근방에 황금교단 녀석들이 둘러싸고 있어서요. 그들의 눈을 피하고자 변장을.
아, 그러셨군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럼 이제 저를 따라오세요. 안전한 곳까지 호위하겠습니다.
생각났다.
왜 그러시나요?
당신, 그날 대광장에 있던...
네?
다 보았습니다. 당신과 이모딘 사제가 대광장에 모여있던 신도들을 모두 죽이는 것을!
아, 그곳에 계셨군요. 그때 다 죽인 줄 알았는데.
당신!
거리를 시끄럽게 만드는 건 좋아하지 않는데 어쩔 수 없네요. 최대한 조용하게 죽여드릴게요.
아, 어째서 당신이, 태양의 호의를 맡았던 당신이 왜 그렇게 크라덴님을 믿고 열심히였던 당신이 왜 황금 교단에...
이상하네요. 전 여전히 신을 믿고 있답니다. 처음부터 저의 신은 단 하나. 저 빛의 기둥뿐이었는걸요.
그럼 처음부터 배신하려고?
그건 아닙니다. 전 배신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망가뜨리기 위해 들어온 거예요. 세상에 빛이 가득하다며 행복하게 웃고 있는 모습들이라니 정말 망가뜨리고 싶지 않나요?
지금 무슨 말을...
크리스탈을 찾는다며 다들 신나서 어쩔 줄 모를 때 저 혼자 괴로워했으니까 이젠 제가 행복해질 차례인 거잖아요. 아닌가요?
이 배신자!
<laughs> 사장님, 저 지금 정말 행복해요. 좀 더 행복해지고 싶어요.
오지마!
그러니 죽어주세요.
끝났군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모딘, 와주셨군요.
교주님의 전언이 있습니다. 칭호 사냥을 시작하라고.
아, 벌써 그럴 때가 되었군요.
그리고 그 첫 번째 타깃은 태양입니다.
그렇군요. 잘 됐네요.
아,
이모딘.
괜찮으시겠습니까?
네?
친구를 죽일 수 있겠습니까? 당신이 하기 힘들다면 제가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제가 할게요.
레테.
저는 정말 괜찮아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프레이님과 즐겁게 지냈던 건 진심이 아니었던 겁니까?
당연히 진심이었죠. 그러니까 가장 먼저 죽여줘야 하지 않겠어요? <laughs> 친구니까. 호의 사제 레테라고 합니다.
내 손? 불편함은 전혀.
보스, 재미있는 편지가 왔는데요. 직접 읽어보시는 게 좋겠네요.
뭐지? 이리 가져와. 별 볼 일 없는 의뢰인데 마지막 문장이 인상적이군. 크라울 크로우의 리더가 직접 해라. 돈은 원하는 대로 준다. 라. 사업권을 뺏어오는 이런 하찮은 일에 왜 내가 나서야 하는 거지? 재미는커녕 흥미도 안 생기는 의뢰군. 거절. 거절.
보스, 보고할 일이 있어요. 거절당한 의뢰인 놈이 이번에 협박 편지를 보냈네요.
협박이라. 이번엔 조금 재미있군. 건방지게 굴면 나를 먼저 없앤다고? 쓸데없는 일을 하는 놈이네. 문구는 진부하기 짝이 없지만 협박 편지를 보냈다는 점은 신선해. 거의 모든 것은 다 돈과 교환할 수 있지. 참 재밌는 세상이거든. 돈이면 누군가의 사업권을 빼앗아오고 더 많은 돈이 있으면 목숨도 살 수 있지. 그런데 나는 감히 돈 따위와 맞바꾸기엔 지나치게 거대하고 가치 있는 존재란 걸 이해하기 어려운가? 한 번만 더 우리와 접촉하려고 하면 죽여버리겠다고 전해라.
보스, 그놈이 진짜 한 모양이에요.
알아듣게 말해라.
우리 회사 위치를 캐고 다니는 놈들이 있다길래 뭐 하는 놈들인지 좀 알아봤거든요.
소문에 어두운 모양이군.
크라울 크로우 본거지 위치를 알아내면 목과 머리가 붙어있기 힘들다는 소문. 그걸 모르는 놈은 없는데 대체 왜 그러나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반대로 캐봤더니 보스 암살 의뢰를 수행 중이던데요.
암살? 나를?
어떻게 할까요, 보스?
의뢰한 놈은?
뻔하긴 하지만 확인해봤더니 협박 편지 보낸 그 정신 나간 놈이 맞아요.
겁이 없는 건지 머리가 없는 건지 알 수가 없군.
보수만 주시면 제가 처리할게요.
나를 화나게 한 대가를 받아야겠다.
보스, 직접 가려고요?
그래.
굳이 그럴 것까지 있어요?
건방진 놈이 하나 나타났을 때 내버려두면 또 거슬리는 놈들이 나타나겠지. 그걸 다 신경 쓰는 시간이 아깝다. 미리 다 쓸어버려야지.
보스는 대가 없는 일 비효율적이어서 싫어하지 않아요?
대가가 없긴. 이 일과 관련된 모든 놈들이 지옥 같은 고통에서 몸부리친 이후에야 죽게 될 거다. 한동안 그런 구경을 못해서 심심했었지. <laughs> 오랜만에 기분이 꽤 괜찮겠군.
정말 제일 미친놈이야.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지, 폭스. 그렇지 않나?
그럼요. 모두 다 알죠. 그래서 다들 조심하잖아요.
고작 저것들이라니. 너무 빨리 죽지 않길 빌어야겠군. <laughs> 니놈 얼굴이 조금 궁금하긴 했는데 그냥 멍청하게 생겼군. 고작 사업권 하나 뺏는 하찮은 일을 내게 직접 하라 마라 말하는 건방진 생각은 어디서 나왔지? 돈이면 된다고 생각했나? 아, 말하지 마. 쓰레기 생각은 알고 싶지 않아. 나는 정확한 거래를 좋아해. 같은 가치를 지닌 것들끼리 교환하는 건 말이야. 하찮은 일에는 하찮은 것으로, 가치 있는 일에는 가치 있는 것으로. 그래서 돈으로 살 수 있는 일들은 내가 알아서 돈과 교환해주지. 하지만 나는 돈으로 살 수 없어. 감히 그럴 수가 없을 정도로 대단하지. 무려 경고까지 해줬는데도 이따위 일을 벌이다니. 다른 놈들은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며 즐겁기라도 했지만 니놈 얼굴은 보고만 있어도 짜증이 나는군. 하찮은 목숨 하나로 등가교환이 될 리가 없지. 이놈이 가진 재산, 그 암살 집단인지 뭔지 아는 놈들이 모아놓은 것 모두 가져와. 복사.
제 몫은요?
이번에는 내가 지금 네 목숨을 거두지 않는 것으로 보수를 지불하지.
알겠어요.
그 정도로 내가 두려우면서 매번 내게 거래를 제시하는 용기는 높이 사지. 저 멍청한 놈이 가진 재산은 네가 가져라. 그리고 이 위에는 깃털 하나 정도 남기는 게 좋겠군.
엄청난 소문이 날 텐데 상관없어요?
건방 떨면 어떻게 되는지 다들 똑똑히 알게 되겠지.
악취미네요. 알겠어요.
하찮은 것들이지만 괴로워하며 죽는 꼴을 봤으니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교환이지. 나를 감히 돈으로 사려는 생각은 말도록.
동료가 필요하신가 보군요. 웬디 스카우트 센터에 어서 오세요.